신기비기라고 하는 아케이드 조이스틱입니다. 어, 오락실에 다들 추억을 갖고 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락실에서 스틱을 때리면서 버튼 누르면서 재밌게 즐겼던 그 느낌을 가정에 가, 가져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버튼의 감, 감이나 감도, 느낌, 그 다음에 스틱의 감도나 느낌들을 오락실에서 느꼈던 느낌 그대로 어, 가져왔고요. 일일이 다 수작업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기능적인 특징은 피씨뿐만 아니라 플레이스테이션 투, 플레이스테이션 쓰리에서도 사용이 가능한 멀티칩을 장착했다는 겁니다. 어, 보시면 플레이스테이션 투에서 사용하는 포트가 있고요. 함께 동봉된 컨버터를 사용하시면 유에스비 단자를 통해서 피씨나 플레이스테이션 쓰리에서도 어, 다 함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피씨에서는 하이브리드 칩을 사용을 해서 게임에서 조이스틱을 지원하지 않아도 모든 게임에서 백 퍼센트 사용이 가능하도록 키보드나 마우스로 전환이 가능한 멀티형 그리고 하이브리드형 조이스틱이 되겠습니다.